사무엘상 2장 3절. 심히 교만한 말을 다시 하지 말 것이며 오만한 말을 너희의 입에서 내지 말지어다. 여호와는 지식의 하나님이시라. 행동을 달아보시느니라. 아멘. 창조주 하나님, 이 시대는 교만이 가득하오니 용서하여 주옵소서. 과학과 기술과 의술 등 모든 분야에서 성장하고 발달하여 지상의 낙원을 건설하고 천년을 살 것처럼 만년을 살 것처럼 호의호식하며 주지육림하니 하나님의 자리에 앉아 거만하게 잔치를 벌이던 바벨론 왕 벨사살의 날과 같나이다. 의로우신 하나님, 이 시대의 죄를 용서하여 주옵소서. 불법과 부정이 많은 세상이니 지금 당장 멸하신다 하여도 우리는 유구무원이오나 회개의 기회를 주옵소서. 오늘날 각 나라의 권세자들과 왕 같은 재벌들과 빛나는 옷을 입고 뒷짐진 자들과 양의 옷을 입고 목이 곧은 자들에게 안약을 뿌려 주옵소서. 눈을 뜨게 하시어 하늘 위에 하나님을 보게 하시고 저들의 양심을 바늘로 찌르사 선한 양심이 살아나게 하옵소서. 주 하나님, 예수님은 오른손이 하는 것을 왼손이 모르게 하라 하셨지만 오늘날 사람들은 일하기 전에 나팔을 불고 무엇이든지 보이기 위해 하니 이윤이 없으면 미동하지 않고 이윤이 크면 불 속에라도 들어갑니다. 오늘날은 언론이 창궐하고 1인 미디어 시대가 되면서 비난은 많으나 칭찬은 인색하고 저마다 자기를 높이고 뽐내니 진짜는 가짜 같고 가짜는 진짜 같고 뒤죽박죽 엉망진창이 되어 불신이 가득하나이다. 주여, 이 시대에 독실한 자를 보기 힘드니 입술은 하나님을 믿고 마음으로는 자기를 믿으며 오직 자기의 영광과 기복을 위하여 기도도 하고 헌금도 할 뿐입니다.
사랑의 하나님이시여, 간절히 기도드리오니 이 세대가 다가기 전에 회개의 비를 부어 주옵소서. 소낙비를 부어 주옵소서. 5대양 6대주의 폭우를 주시어 하나님이 없다고 말하는 교만한 자들의 정수리가 흠뻑 젖게 하시어 불신앙의 악취가 씻어지게 하옵소서. 왕이신 하나님이시여, 간절히 기도드리오니 이 시대에 하나님을 두려워하고 신망애로 살아가는 신실한 자들에게 힘을 주옵소서. 정직한 자들에게 은혜를 주옵소서. 비록 손해가 될지라도 의를 행하는 자들에게 복을 주옵소서. 전능하신 하나님이시여, 간절히 기도드리오니 주를 경외하는 자들이 잘 되게 하옵소서. 기도하는 자들이 흥하게 하옵소서. 오늘도 겸손하여서 주의 옷자락을 잡는 자들에게 기적을 보여 주옵소서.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